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한신 대 요코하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한신 타이거즈는 타카하시 하루토 카드로 반격에 나선다. 구월 이십삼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타카하시는 이 군의 크랙은 일 군에서 반드시 통한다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워낙 홈에서 강한 투수이니만큼 호투의 가능성은 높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디엔에이의 차륜전에 막혀있다가 구 회 말 이 사에서 터진 키나미 세이야의 적시타로 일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한신의 타선은 긴 휴식이 오히려 독이 된 듯한 모습이 나와버렸다. 낮 경기의 강점을 살리지 못한 건 너무나 치명적이다. 가장 중요한 불펜 투수인 키리시키가 이 실점으로 무너진 건 전적으로 키리시키에게 멀티 이닝을 맡긴 감독의 잘못이다. 투수진의 쾌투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안드레 잭슨을 내세워 업셋에 도전한다. 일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잭슨은 시즌 막판 삼 경기 연속 오 점 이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로 페이스를 되찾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문제는 금년 한신 상대로 최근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으로 부진하는 등 전반에 강하고 후반에 약한 모습이 드러났다는 데 있다. 전날 경기에서 사에키와 키리시키 상대로 삼 점을 올린 디엔에이의 타선은 중심 타선이 필요할 때 제 몫을 해준 게 결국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육안타를 합작해낸 마키 슈고와 사노 케이타의 전진 배치는 미우라 감독 전술의 승리라고 할 수 있을 듯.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계투진의 호투에 박수를 보내야 한다. 아즈마의 부상 이탈이라는 호재에도 불구하고 한신은 일 차전을 내주고 말았다. 특히 전날 디엔에이의 불펜 공략 실패는 매우 치명적일 듯. 반면 디엔에이의 타선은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주고 있고 결정적 추가점이 불펜에서 나온 게 너무나 크다. 힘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지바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네무라 쇼마 카드로 반격에 나선다. 시월 오일 라쿠텐 원정에서 삼 이닝 일 안타 일 실점의 투구로 구원승을 거둔 카네무라는 금년 선발과 구원을 오가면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낸 바 있다. 이번 시즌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십이 이닝 칠 실점으로 좋지 않은데 오래간만에 낮 경기라는 점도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사사키의 투구에 막히면서 오안타 완봉패를 당한 니폰햄의 타선은 요시이 마사토 감독의 허를 찌르는 투수 운용에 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키요미야 코타로와 레이에스 외에 사람 역할을 하는 타자가 없는 후반기 문제가 그대로 드러난 셈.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다. 사사키 투입이 대성공을 거둔 치바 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를 내세워 업셋에 도전한다. 구월 이십구일 세이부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지마는 최근 삼 경기에서 이십일 이닝 일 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특히 낮 경기 강점은 확실한 데다가 에스콘필드 원정 방어율 일 점 구육과 영 점 팔삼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수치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카토 타카유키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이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역시 원정에선 홈런이 정답임을 보여주었다. 즉 이번 경기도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엔 무리가 있을 듯. 일 이닝을 상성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의 위력이 훌륭하다. 오지마 군이 아니군요? 라는 신조 감독의 말은 감탄이 아닌 한탄이었다. 오지마 카즈야 공략에만 매달렸던 타선이 사사키에게 막혀버린 건 이번 경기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야마사키 사치야가 아닌 카네무라가 선발로 등판하는 건 카토 타카유키 이후에 비슷한 타입의 좌완인 야마사키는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있다는 이야기다. 물론 오지마가 에스콘필드에서 강하긴 하지만 니폰햄은 오지마 공략만큼은 칼을 갈고 준비해왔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